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안녕하세요. 마녀나나티비의 김나나입니다. 오늘은 작업량이 어마어마해요. 저희가 이거 세팅하는 데까지 오래 걸렸습니다만 여러분들은 그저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간다는, 그죠? 아, 하지만 저야 뭐 하나하나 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오늘 뭐가 많아요. 많아. 많아, 너무 많아. 아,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거 바디로션 만들 거거든요. 몸이 그냥 커요. 몸이. 제 몸이. 그래서 내 몸에 그냥 꽉 바르려면, 그냥 이 큰 몸에 바르려면 뭐 요 정도 정도의 사이즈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작업복 딱 입고 왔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작업복 입고 여러분들과 함께 바디로션 만들기 진행해 볼 거고요. 코코넛 바디로션 만들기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다섯 개 만들어지는 바디로션 만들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넛 바디로션에는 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네요. 코코넛 오일은 다들 아실 거예요. 여름철에 피부에다 싹 바르면 선탠용 오일로 굉장히 유명하죠. 게다가 피부를 정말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보습 능력 진짜 끝내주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코코넛 얘가 들어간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바로 대두유입니다. 대두유. 콩기름이라고도 알려져 있죠. 이 대두유는 레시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 자체가 사실 우리의 세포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흡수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대두유 들어가고요. 해바라기 들어가네요. 해바라기. 해를 바라본다 해서 이름이 해바라기 아닙니까? 이 sunflower는 그 해바라기 우리 이렇게 씨 있잖아요. 그 씨에서 얻어집니다. 비타민 E 함량도 상당히 높지만 누구한테나 굉장히 잘 맞는 기름이기도 해요. 그래서 바로 이 해바라기 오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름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기름들이 사실 피부에는 너무 좋은데 한 가지의 단점이 있습니다. 산패가 좀 빨라요. 어, 산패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산패를 막아주는 비타민 E, 비타민 E가 들어갑니다. 자, 제 마녀나나티비를 구독한 분들이라면 이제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아서 두 가지의 섞는 물질이 있다라는 것쯤은 이제 다들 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섞는 거를 바로 계면활성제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물과 기름의 경계면을 없애는 애들, 그런 걸 계면활성제라고 하고요. 계면활성제의 종류 중에 가용화제를 이용해서 우리가 스킨을 만들어 봤고요. 유화제를 이용을 해서 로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상온 유화제들도 좀 보셨을 거고 올리브 유화왁스 같은 유화제도 보셨죠. 그래서 오늘 바로 이 고체 형태의 올리브 유화 왁스를 넣어가지고 물과 기름을 섞어볼 건데요. 올리브 유화 왁스는 프랑스의 에코서트에서도 인증할 만큼 가장 친환경적이며 가장 안전한 유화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올리브 유화 왁스를 넣을 건데, 이제 요거 이제 들어가게 되면 온도는 늘 육십 도 정도 맞춰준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육십 도까지 가열할 거예요. 자, 그리고 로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약간의 점도가 좀 있어야 됩니다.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어야지만 피부에 오래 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팜, 코코넛 이런 데서 나온 바로 증점제인 세토스라고 하는 증점제를 이용을 해서 점도를 좀 맞춰볼게요. 자, 여기까지가 유상층입니다. 여기까지가 유상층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수상층인데요. 아, 오, 들기도 힘들어. 야, 요 정제수가 들어가네요. 정제수. 자, 정제수가 와, 일 킬로그램 들어가네요. 일 킬로그램. 어, 양이 만드는 양이 뭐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이제 눈치채셨을 거예요. 그래서 정제수, 미네랄이 다 빠져있는 순수한 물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는 정제수가 들어갑니다. 글리세린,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보습제죠. 그래서 글리세린이 요만큼 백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다 만들고 나면 사실 사용기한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사용기한 자체가 한 육 개월은 돼야지만 이 로션을 계속 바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사용기한을 늘려줄 수 있는 천연 방부제, 천연 보존제 그린피스가 들어갑니다. 사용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다 만든 다음에 향이 중요하죠. 대부분 화장품 살 때 어떻게 하세요?
아우, 이거 향이 좋아. 아우, 얘는 향이 별로야. 이렇게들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저희도 향을 써줄 건데요. 저희는 자연에서 나온 애, 네, 오렌지 껍질에서 추출한 스윗 오렌지 오일 넣어주겠습니다. 피부를 활기 있게 만들어주고요. 또 피지 분비량을 조절해주는 아주 좋은 오일입니다. 아, 그리고 어린아이도 안심하고 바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바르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용기 이백오십 밀리리터 용기가 다섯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자, 여러분들은 요게 다 가요. 다 가니까 그냥 꺼내서 만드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늘 양이 많아서 좀 손이 많이 갈 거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잘 모르시겠으면 계속 되돌려 보시면서, 되돌기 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Are you ready? 자, 이제 가볼까요? 바디로션을 만들 때 꼭 필요한 도구들이 있어요. 먼저 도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육십 도까지 가열을 할 거예요. 유상층도 육십 도까지, 수상층도 육십 도까지. 자, 그러기 위해서는 비커가 필요한데요. 유리 비커가 큰 게 있으시면 어, 좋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저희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다섯 개면 와, 일 리터가 넘잖아요. 그쵸? 이백오십 곱하기 오 하면 오, 이십오, 이, 천이백오십 아닙니까? 그죠? 천이백오십이니까 실제로 그렇게 큰 유리 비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좀 극히 드물어요. 자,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시는 뭐 냄비를 이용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스탠 비커를 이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탠 비커 일 리터짜리 하고요. 스탠 비커 이 리터짜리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비커는 꼭 두 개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한쪽에는 유상층, 한쪽에는 수상층, 이렇게 각각 넣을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비커를 준비해 주세요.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육십 도를 잘 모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도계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알코올 온도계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다가 깨질 염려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스텐으로 된 온도계를 준비해 주시면 훨씬 편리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물과 기름을 섞을 때는 요런 블렌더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블렌더 있으시면 깨끗이 씻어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핸드 블렌더 준비해 주세요. 시약 스푼, 주걱 준비해 주시면 훨씬 편리합니다. 나중에 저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도 꼭 준비해 주세요. 오늘 로션을 육십 도까지 가열을 해야 되거든요. 자, 육십 도까지 가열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열기구가 필요해요. 저희가 지금 만드는 바디로션은 더위치에서 판매하고 있는 코코넛 바디로션 만들기 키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위치에서 판매하고 있는 코코넛 바디로션 만들기 키트 구매는 이렇게 상품권
I just wanna say, hey world, hey world, hey world.
주세요. 로션을 만들기 전 살균과 소독 잊지 않으셨죠? 유상층에 제일 먼저 들어갈 코코넛 오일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코코넛 오일은 이렇게 굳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름 말고는 대부분 이렇게 굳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퍼서 넣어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코코넛 오일을 넣을 때도 손이 닿지 않게 도구를 사용하세요. 대두유 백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해바라기오일 백 밀리리터, 비타민 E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올리브 유화왁스 오십 그램 넣어주겠습니다. 세토스 오십 그램 넣어주겠습니다. 유상층 다 넣었죠? 여기 비커에 다 들어있습니다. 보이세요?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아, 보이시나요? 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상층은 내려놓고 다른 비커를 선택해 주세요. 여기에 수상층을 다 넣어주겠습니다. 정제수 일 킬로그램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때 이렇게 링이 남거든요. 요 링, 요 링은 치우시고, 아니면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치우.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글리세린 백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글리세린은 굉장히 무거워서 밑에 가라앉거든요. 그러니까 글리세린을 넣은 다음에는 꼭 한번 저어주세요. 잊지 마세요. 그래서 먼저 저어주세요. 사용기한을 육 개월로 늘리기 위해서 그린 피에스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겠습니다. 만든 날로부터 육 개월 동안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럼 hot plate 위에 어떤 거부터 올릴까요?
어떤 것을 올릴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띵동땡.
오, 얘네, 얘네, 얘네. 그래서가 아니라 수상층부터 <laughs> 올리셔야 됩니다. 자, 수상층부터 올려주세요. hot plate 위에. 그리고 열을 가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육십 도가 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온도계를 꽂아서 육십 도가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육십 도까지 가열해 주세요. 자, 물이 백 도까지 끓기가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기름은 사실 금세 끓어요. 그래서 수상층부터 올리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그래서 수상층부터 육십 도로 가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십 도가 됐네요. 이렇게, 아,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이제 김이 올라오면 원래 한 육십 도 되거든요. 김이 마구마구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육십 도 보이십니까? 육십 도. 육십 도까지 가열이 됐어요. 자, 그러면 요때 이제 우리 뭘 해야 되나? 아, 얘를 올릴 겁니다. 얘를. 어, 유상층을. 그래서 수상층 좀 빼놓고 유상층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유상층은 이렇게 온도계를 꽂으셔도 되고요. 쉬운 방법이 있어요. <laughs> 올리브 유화왁스가 녹는 점이 육십 도입니다. 그래서 약 육십 도 정도 되니까, 어, 올리브 유화왁스가 녹으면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게 다 녹을 때까지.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하얀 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어, 요렇게 하얀 게 보이십니까? 아, 보이시죠? 자, 요 하얀 게 사라져. 싹 사라지고 그냥 액체 상태가 됩니다. 어, 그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저희가 아까 그 고체들을 지금 다 넣었는데 이렇게 액체가 됐어요. 보이세요? 어, 액체가 된 거 보이시죠? 무조건 이렇게 액체로 만드셔야 되고요. 지금 온도 자체가, 어, 상당히 높아요. 한 팔십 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려서 좀 식힐 거예요. 육십 도까지. 그래서 육십 도가 되면 두 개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가 거의 서로 맞춰지고 있어요. 그래서 온도가 약 육십 도 정도 됐을 때 서로 섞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각각 이렇게 온도를 가열해 주신 다음에요. 유상을 수상에다가, 유상을 수상에다가 집어넣어 줄게요. 기름을 물에다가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기름층이 남아있으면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블렌더. 원래 큰 공장 가도 이거 호모믹서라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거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 왼손을 잡아주시고, 저 오른손잡이니까요. 얘를 집어넣고 돌려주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자, 이렇게 어, 몇 분을 저어야 될까요? 어, 삼 분 이상은 하셔야 됩니다. 삼 분. 삼 분이 꽤 길어요. 자, 이렇게 젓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하얀색 보이시죠? 유화를 시키기 위함입니다. 아, 좋았어. 오, 딱 삼 분 되고 나니까 요, 요 점도가 딱 보이네요. 로션의 점도 아주 좋아요. 자, 요렇게 삼 분간 저으신 후에 아로마 오일을 넣어줄 건데요. 자, 스윗 오렌지 오일을 넣어주겠습니다. 오렌지 오일 십 밀리리터 넣어줄게요. 다 넣어주셔야죠, 다. 스스스. 아, 물론 좋아하시는 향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리고 일 분간 저어줄게요. 자, 이제 용기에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싹싹 긁어놓고, 아우, 그냥 누가 보면 우유를 만든 줄 알겠어요. 만드신 다음에는 제조일자도 꼭 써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로션이 완성되었습니다.
만들어 보시면 기가 막히게 재밌다니까요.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쉽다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바디로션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다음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등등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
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